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과 그 하나님의 이름에 담겨져 있는 속성의 주제를 가지고 묵상한 것을 나누어 봅니다. 본 시편은 매우 비슷한 백삼십오 편과 매우 비슷한 시편이지만 독특한 것은 각 구절의 끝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영원함이로다. 후렴이 다 달라집니다. 이게 다르죠. 시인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과 자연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역사 속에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지금 저자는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시인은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내는 세 가지 이름의 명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일 절에서 여호와, 히브리 원어로는 야훼입니다. 여호와란 이름은 영어음이죠. 여호와란 이름은 자존자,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는 뜻으로 언약을 맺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는데 사용하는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여호와의 성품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으로서 그 성품은 선하심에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다음은 이 절에서 하나님 엘로힘을 말하고 있습니다. 엘로힘. 이 이름은 삼위일체 나타내는 이름이죠. 하나 이상의 신을 의미할 때 엘로힘이라고 예라고 얘기 말하고 있습니다. 우주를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며 심판하시는 권능의 하나님을 드러내는데 사용하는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죠. 그때 계획을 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그때 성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말씀하신 분이 성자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땅이 혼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서 운행하고 계셨습니다. 이 삼위의 하나님, 이 삼위의 하나님을 우리는 엘로힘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를 계획하시고 구원을 계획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을 창, 하나님이 계획하신 창조를 실제적으로 말씀으로 창조하시는데 협력하셨고 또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성령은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것을 보존하고 이루어가고 인도하시고 열매 맺는 사역을 하십니다. 이 세 분이 합쳐서 삼위일체라고 하는데 세 분 중에 한 분만 빠져도 구속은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 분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돕고 계시는 겁니다. 세 번째로 시인은 주라는 아도나이라는 단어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이름 아도나이. 이 이름은 세상을 주관하시는 통치자를 위해 탁월하신 주권자이심을 명시하는 데 사용하는 이름입니다. 영어 음으로는 로드, 로드, 주, 아도나이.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그 이름에서도 알 수가 있듯이 당신의 권능과 사역은 상천하지뿐만이 아니라 자연과 역사 모두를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으니 얼마나 복이 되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세상의 모든 왕들, 대통령들, 백성들, 그 통치자들 위에서 탁월하신 주권을 가지고 섭리하신 하나님, 그분을 우리는 아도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분을 우리는 아버지라고 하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다시금 사 절로 구 절에 보면은 다양한 하나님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능력을 여러분 찬송하던 시인은 이제 피조물로서는 감히 엄두낼 수 없는 위대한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금 기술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인은 하늘과 땅 그리고 빛과 해, 달과 밤을 하나님이 홀로 창조하였음을 지금 사 절 첫머리에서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신 창조 사역은 우리 인간의 지식이나 이성으로는 도저히 그 어떤 규명이나 이해할 수 없는 불가사의라고 생각합니다. 그저 우리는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섬기는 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고 순종하는 것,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는데 일반 계시에 죄가 들어와서 일반 계시가 가려졌습니다. 인간의 눈에. 그래서 하나님은 특별 계시를 통해서 예수가 이 땅에 오셨고 그 특별 계시 말씀을 통해서 일반 계시를 바라볼 때 가렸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계시를 바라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부분도 제가 언제 한번 시간 되면은 제가 방송으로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금 본문 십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을 나눠봅니다. 시인은 출애굽부터 가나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특히 출애굽 도중에 광야 생활에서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당시 광야에서 유명한 왕들을 물리치게 하셨던 그 주님께 감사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인은 가나안 땅으로, 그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은혜를 찬양하라고 합니다. 결국 아모리 왕 시혼이나 바산의 왕 옥, 그 사람들의 땅들은 훗날 르우벤, 갓, 므낫세 지파의 차지가 되었어요. 그 외에도 가나안 원주민들이 소유했던 많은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업이 되어서 공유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원래 기업이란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순종에 대한 보상으로 내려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선물이나 재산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로 십이 절을 읽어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나 민수기 이십 장 보면은 그들은 온전히 순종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약속된 땅을 기업으로 주셨던 겁니다. 누구에게 약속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진리 아니겠습니까?
이런 면에서 볼 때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기업은 완전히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를 못하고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으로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하늘 기업을 우리는 받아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에 살펴보면 시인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완벽하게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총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영적인 대적들로부터, 대적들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물리쳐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속을 완성시키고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예수님보다 더 강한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를 필요로 하는 임마누엘 하나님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 속에 내주하게 하신 은혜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무지하고 우둔한 저희를 인도보하여 주시서 하늘의 기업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